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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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상재입니다. 오늘은 페라리 최초로 양산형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 모델 에스에프 구십을 국내에 공개하는 날입니다.
페라리 최초의 양산형 하이브리드 슈퍼카 SF90 스트라달레의 모델명은 페라리 최초의 레이싱팀인 스쿠데리아 페라리의 창립 구십 주년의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기계적인 특성이나 성능도 의미가 있지만 역사적으로도 그 의미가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이 모델은 양산형 모델입니다. 모터쇼에서 볼 수 있던 컨셉트 모델이나 트랙을 달리기 위해 한정적으로 만들어진 모델이 아니라 일반 도로를 달리고 일반인들에게 판매되기 위해 만들어진 모델이라는 뜻이죠. 바로 페라리의 양산형 라인업 중 가장 최상위 모델입니다. 즉 가장 강력한 성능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슈퍼카이기 때문에 강력한 엔진과 더불어서 세 개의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최대 출력 칠백팔십 마력의 팔 기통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모터는 무려 이백이십 마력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흔히 제로백이라고 말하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는 약 이 점 오 초, 그리고 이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는 육 점 칠 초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페라리 하면 또 낮은 차체와 공기의 저항을 극한으로 끌어내린 디자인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는 이런 기존의 페라리 디자인에 Shut of Gun이라는 혁신적인 특허 기술 시스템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차체 상부의 공기 흐름을 조절해서 측면 역학 하중을 낮춰서 고속에서 드래그를 감소시키고 제동, 방향전환 및 코너링 시 downforce를 높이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역시나 고성능 고출력의 모델이다 보니까 주행 시 안전성을 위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추가로 적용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역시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에서 거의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는 에이치엠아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페라리가 얘기하는 눈은 도로에, 손은 steering wheel에 라는 철학이 반영된 디자인이죠. 아 그리고 SF90 스트라달레는 standard 모델을 선보이면서 무게를 삼십 킬로그램 정도 더 줄이고 downforce 향상으로 성능이 강화된 스포츠 모델인 아세토 피오라노 버전도 함께 선보인다고 합니다. 오늘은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 출시 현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스트라달레가 길이라는 뜻이라고 하니까 SF90 스트라달레를 도로 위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시기가 기다려집니다. 그리고 양산형 모델 중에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 모델의 출시가 국내 페라리 팬들에게 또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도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